정경화의 과정을 살피면서 알 수 있듯이 교회가 어느 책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분별하여 공포할 수 있었던 것은 성경 자체의 특별한 성격 때문이었습니다. 즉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계시의 말씀이므로 성경을 쓰신 저자가 다름 아닌 하나님 자신이라는 특별한 사실에서 성경은 스스로 특별한 성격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기록하셨기 때문에 성경을 기록한 사람으로서의 저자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자가 누구인지 확정되지 않은 책들까지 포함하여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의 수는 사십 명 이상으로 여겨집니다. 대부분의 저자들은 유대인이며 이들 가운데는 누가와 같은 이방인, 솔로몬과 같은 왕, 목동이었던 예레미야와 어부였던 베드로와 같은 평민, 바울과 같이 학식이 있는 자와 또 마태와 같은 세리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처럼 다양한 사람들의 저자들을 사용하여 기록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각각으로 하여금 성경의 각 책들을 기록해 하신 기간이 무려 천육백여 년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구약은 비씨 천오백 년경에 쓰인 모세 오경으로부터 비씨 사백 년경에 쓰인 말라기까지 이르러 약 천백 년에 걸쳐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신약은 대체로 에이디 삼십 년 전후에 시작하여 약 육십여 년에 걸쳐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천육백여 년에 걸친 기간 동안에 사십여 명의 저자들을 통하여 기록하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저자가 쓴 것처럼 그 교훈의 통일성이 뚜렷하며 아울러 성경의 각 책마다 가지고 있는 서로 다른 특성들이 다양하게 어울려 통일된 교훈을 더욱 분명히 드러내어 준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성경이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이 사십여 명이라는 다양한 저자들에 의하여 이처럼 천육백여 년의 오랜 기간을 걸쳐서 기록된 까닭에 성경의 각 책들의 원본은 분실되었거나 파손되어 현재 남아있지 않으며 단지 그것들의 사본만 남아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이 원본과 일치하는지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혹시 우리는 원본과는 다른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원본의 내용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요? 그 까닭은 사본의 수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의 경우 그리스도어 사본은 무려 오천오백 개가 넘으며 라틴어 번역인 불가타 사본만도 육천 개 이상이나 되며 그 외에 번역 사본이 천 개가 넘습니다. 이뿐 아니라 고대 교부들의 글 여기저기에 인용된 구절들이 대단히 많으므로 원본의 내용을 파악하는 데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이 사실은 고대의 다른 문헌들과 비교하여 보면 금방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호머의 일리어드는 사본 수가 불과 육백여 개인 반면에 신약 성경은 사십 배가 넘는 이만 오천여 개에 달하며 최초의 사본이 기록된 원본과의 시간의 간격도 일리어드는 비씨 구백 년과 비씨 사백 년 사이에 오백여 년인 반면에 신약 성경은 불과 삼십 년을 넘지 않습니다. 타키투스의 로마 제국의 역사는 에이디 백십육 년 후에 쓰인 것이지만 사본은 단 하나밖에 없으며 그나마도 칠백 년이 지난 팔백오십 년경에 복사한 것에 불과합니다. 말하자면 이러한 고대 문헌들과 비교하여 보면 뚜렷이 확인되는 것처럼 신약 성경은 엄청나게 많은 사본을 통하여 원본의 내용이 안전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시험을 치른 이후에 문제지가 없어도 학생들의 기억만을 통하여 문제지를 완벽하게 재생하여 낼 수 있는 것과도 같은 이치입니다. 이때 학생들의 기억에 의한 문제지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리고 시험을 치른 시간에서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원래의 문제지와 일치하는 문제지를 재생하여 낼 수가 있습니다. 기억에 의한 것도 그러하거늘 정확성에 최선을 다하여 기록한 사본의 경우에는 더욱 그러합니다. 그리고 탈무디스트라는 유대인 필사 전문 집단에 의하여 정확하게 보존해온 구약 성경의 경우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결론적으로 세계 고대 문헌 중에서 그 어느 것도 신약 성경과 비교할 만큼 본문에 대한 증거를 풍부하게 확보한 책은 없으며 성경 원본의 내용은 정확하게 보존되어 우리의 손에 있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